자, 오늘은 꿈꾸는 작은 오리예요. 제목이 뭐라고요? 꿈꾸는 작은 오리예요.
작은
그림은 엘리자베스 홀스테인, 옮긴이 김무훈. 자, 오리가 나오고 있어요. 꿈꾸는 작은 오리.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자, 면지에 들어가 보면 오, 이렇게 뭐 어딘가요 여기가 냇가 같기도 하고 물고기도 나오고. 꿈꾸는 작은 오리입니다. 자, 더풀은 아주 아주 작은 오리예요. 그래서 늘 친구들이 더풀을 놀렸답니다. 작다고. 꽥꽥 아주 작은 오리는 아무것도 못해 하고 말이에요. 더풀은 풀이 죽어 생각했어요. 난 아주 작아. 하지만 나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야. 터풀은 뭐라고 했다고요? 아주 작지만 음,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할 수 있는 일이 있, 있을 거야.
터풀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저는 오늘 이 구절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나는 작지만 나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야 하면서 생각해보는 더풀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더풀은 주위를 둘러보다가 갈대 잎에 앉아있는 물총새를 보았어요. 그래서 안녕 하고 인사를 하려는데 갑자기 물총새가 쏜살같이 물속으로 뛰어들었어요. 터풀은 혼자말로 중얼거렸어요. 물총새도 작아. 하지만 다이빙을 잘하잖아. 어쩌면 나도 할 수 있을지 몰라. 물총새를 보니까 작아요. 그러니까 다이빙을 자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시도해요. 지금 보세요. 시도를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더풀은 친구들한테 커다랗게 소리쳤어요. 얘들아, 나 좀 봐. 그리고는 공중으로 푸두둑 날아올랐다가 무거운 돌멩이처럼 뚝 떨어졌답니다. 철썩. 이거 보세요. 이거 봐. 물이 얼마나 세차게 떨어졌는지 더풀은 튀어나올 뻔했어요. 친구들이 큰 소리로서 비웃었어요. 하하하, 우리가 뭐랬어? 아주 작은 오리는 아무것도 못한다 그랬지? 이렇게 얘기해요. 뭔가 하려고 하는데 꼭 방해꾼이 생겨요. 못한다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엾은 더풀은 자신이 바보 같았어요. 더풀은 바위에 올라가 또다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요. 자, 좌절할 수도 있는데 얘는 또 뭐에? 바위에 올라가서 또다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는 거. 여러분도 터풀한테 배울 것이 이런 거 아닐까요? 좌절하지 말고 또 무엇인가 생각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때 왜가리 한 마리가 퍼뜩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다리가 꼿꼿이 서 있었어요. 와, 비틀거리지도 않네. 어쩌면 나도 할 수 있을지 몰라. 도전할 것 같아요?
네.
네. 터풀은 날개를 활짝 펼치고 한 다리로 서서 소리를 쳤어요. 얘들아, 나 좀 봐. 하지만 이리 비틀 저리 비틀 비틀비틀 대다가 털퍼덕. 아유, 어떡해요. 바닥에 부리를 쳐박고 말았어요. 친구들은 깔깔대고 웃었어요. 뭐라 그럴까요? 하하, 우리가 뭐랬어. 아주 작은 오리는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아휴, 어떡할까요? 터풀은.
터풀은 너무너무 창피해서 슬그머니 나무 밑으로 숨어들었어요. 그때 머리 위에서 딱딱딱 소리가 났어요. 어, 얼마나 창피했을까요? 근데 딱따구리가 있어요. 터풀이 올라다 보니 딱따구리 한 마리가 나무를 콕콕 쪼아 구멍을 뚫고 있었어요. 터풀은 눈을 반짝이며 생각했어요. 우와, 부리가 정말 튼튼한 걸 어쩌면 나도 할 수 있을지 몰라. 계속 터풀은 도전해요. 터풀은 친구들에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얘들아, 나 좀 봐. 그리고는 푸드득 날아올라다가 굵은 나뭇가지에 이렇게 딱 앉아요. 틱틱틱. 터풀은 열심히 나무를 쪼았어요. 그러다가 몸이 기우뚱 하더니 쿵 떨어졌어요. 어떡해요. 아 하고 소리치며 바닥에 쿵 떨어지고 말았답니다. 친구들은 그것뿐 듯이 꽥꽥거리고, 음, 봐봐. 우리가 뭐라 그랬어. 너는 아주 작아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했지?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녀들이나 여러분 스스로에서, 스스로에게 열등감 있는 소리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친구들은 모두 물속에서 첨벙첨벙 헤엄을 치며 놀았지만 가엾은 터풀은 숲풀 속에 숨어 모두가 떠날 때까지 기다렸어요. 친구들이 놀릴까봐 걱정스러워요. 터풀은 혼자서 쓸쓸히 생각했어요. 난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난 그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오리인걸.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할 때가 있죠. 눈물이 났어요. 부리를 타고 쪼르르 울고 있어요. 어떻게 될까요? 친구들은 한참 동안이나 꽥꽥거리며 떠들어댔어요. 도무지 강에서 나갈 생각이 없나 봐요. 조금 있으면 쟤네들도 싫증이 나겠지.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터풀은 속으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니 뭔가가 이상했어요. 친구들이 흉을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큰일 났다면서 꽥꽥거리고 있는 거예요. 큰일 났어요. 뭔 일이 있을까요? 아니, 터풀은 무슨 일인지 알아보려고 사르르 헤엄을 쳐서 나갔어요. 장뚝에 있는 작은 구멍에 아기 오리 한 마리가 들어갔다가 그만 그 속에 갇혔어요. 어떻게 될까요? 엄마 오리가 애타게 말했어요. 우리 제발 우리 아가 좀 꺼내주세요. 그런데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고 뾰족한 수가 없었어요. 그때 터풀이 말했어요. 내가 해볼게. 그리고는 구멍 속에 고개를 쑥 들이밀었죠. 터풀은 아주 아주 작은 오리니까요. 이거 보세요. 터풀은 금세 아기 오리를 구해냈어요. 터풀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었네요. 한 친구가 잘했어 터풀 하고 소리쳤어요. 그러자 다른 오리들도 저마다 말했죠. 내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하하, 아주 작은 오리도 쓸모가 있는걸. 터풀은 수줍은 얼굴로 말했어요. 뭐 별거 아니야. 터풀은 아주 아주 작은 오리지만 왠지 크고 힘센 오리가 된 것 같았답니다. 터풀의 모습을 보세요. 얼굴 빨갛고 어, 프레드릭하고 좀 어, 비슷하네요. 그래서 작은 오리지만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내고 이렇게 기뻐하고 자신을 사랑하게 된다는 자존감과 관련된 꿈꾸는 작은 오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